자, 드디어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많은 분들이 솔직히 기다린지 잘 모르겠고요. 저와 이수분 애타게 기다렸던 우저! 우저 지난번에 그 스트랩 방송 찍었는데 반응도 되게 뜨거웠었고 많은 분들이 그에 대해 궁금하셨나 봐요. 그 리뷰 자체가. 왜냐하면 우리가 페이스북 광고 같은 걸 볼 때 사실 우리도 페이스북 광고 반은 한 사기처럼 좀 취급하지 않아?
나만 귀가 팔려가지고
너 많이 낚였어?
<laughs> 수도 없이 낚여요.
아니, 나도 페이스북 광고 보고 예전에는 좀 사고 이랬는데 온 게 실제 그 영상에 있는 거랑 너무 다르고 막 이상한 물건 들어오고 막 이래가지고 저도 아 그 페이스북 광고는 많이 걸르는 편인데 우저는 왠지 제가 촉이 왔었거든. 그게 스트랩 가슴에 차고 완전 그 찐 리액션 나오지 않았습니까? 저희도 그날 바로 개봉해가지고 찍는 바람에 엄청난 리액션이 나왔었죠. 다시 한번 보실까요?
오!
우와! 우와! 우와!
어, 장난 아니죠.
우와!
대박, 대박.
이수분 그렇다 치고 저의 그 정도 흥분하는 모습 <laughs> 여러분들 되게 오랜만에 보셨다고 그렇게 많이들 적으셨더라고요. 저도 어, 되게 놀랬었고요. 진작에 그런 정도인 줄 알았으면 처음부터 그냥 조끼를 샀을 거예요. 그지? 너도 그러지?
네.
약간 그 벨트를 살 때는 이게 의심을 갖고 산 거야.
처음부터 조끼로 가기에는 뭔가 이제 미심쩍은 부분이 있는 거지.
조끼를 사기 위해서 여러분께 부탁을 좀 드렸지 않습니까? 추천인 링크를 올려가지고 <laughs> 여러분들이 우저를 많이 구매하면 그 쌓인 포인트로 조끼를 사겠다 했는데, 아 물론 이제 아직 조끼 값까지 도달은 못했는데 의외로 많은 분들이 그 방송을 보시고 스트랩을 많이 사셨더라고. 진짜 많이 사셨던데?
오.
<laughs> 그래서 지금 포인트가 잘 쌓이고 있어요. 근데 아무튼 저는 조끼를 먼저 질렀습니다. 왔어요! 조끼!
와.
야, 포장 사이즈 봐라!
야, 진짜 이거 돈 쓴 맛 난다. <laughs> 와.
이야, 이 거의 오십만 원 합니다. 오십만 원.
돈 쓴 맛 나는데요, 포장?
포장 사이즈가 일단 굉장히 크고 이 받으시는 분들 만족감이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왜 이렇게 무겁냐? 조끼가 무거우면 안 되는 거 아니냐? 조금 걱정이 되지만
걱정은 되지만 그래도 기대가 더 많이 되지 않습니까?
어, 열어보겠습니다. 뭐 우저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다시 하지 않겠어요. 지난번에 그 우저 스트랩 방송한 거 안 보신 분들 계시면 한번 가서 다시 봐주십시오. 자, 열어보겠습니다. 여기다 해서
어, 그리로 열어요?
아니 아니 이렇게 해서 위아래를 위아래를 뜯고 이렇게 짠.
이야.
이열!
이야.
이열!
우와.
오, 여기 조끼 재질 생각보다 괜찮다.
오.
만져봐, 만져봐.
어, 그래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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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네.
괜찮지, 괜찮지?
예, 예.
쌈마이 같지 않은데?
어.
아, 그때 근데 스트랩은 약간 조금 재질감이 좋진 않았어.
아, 맞아요, 맞아요.
그지? 스트랩은 뭐 그래, 쌀만하네 약간 그런 느낌이었는데, 오, 요건 좀 비쌀만한 재질.
오, 그렇네요.
예, 예. 그 고급 구명조끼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어, 맞아요.
여기 박음질이나 이런 것들 보면 어, 나쁘지 않아요.
어, 스티치도 깔끔하고 괜찮네.
예, 예, 예.
어디 뭐 이렇게 막 터진 데나 이렇게 왁구 안 맞는데 이런 데는 잘 안, 안 보이고요.
오. 네.
야, 괜찮은데?
야, 이거 돈값 하는데요?
아, 근데 조금 걱정됩니다. 무게가 간만에 이수벤지 한번 맞춰볼까요?
오?
좀 무겁지?
삼 킬로그램는 될 것 같은데?
삼 킬로그램 될 것 같지? 한 삼 킬로그램 정도는 될 것 같아요. 내용물은 설명서랑 뭐 그런 거 들어있을 것이고, 케이블, 아, 삼 점 오 밀리미터 케이블, 이건 그때도 들어있었고, 충전 케이블이 유에스비 씨로 들어있는 것 같고요.
케이블.
어댑터? 아, fast charger라고. 한국인들은 성질이 급하기 때문에 집에 다 고속 충전기 다들 있지 않습니까? 십팔 볼트에 이 암페어네. 삼십육 와트네요. 요게 충전기네. 그렇다면 유에스비는 뭐에 쓰는 케이블인지 설명서를 봐야겠습니다. 저도 설명서를 좀 잘 안 읽는 편인데, 어? 조끼는 유에스비-C 입력이 있다.
우와!
조끼에는 유에스비 디에이씨가 들어갔습니다.
이야.
유에스비 디에이씨 입력이 생겼네. 야, 이러면 그 스트랩하고 얘기가 많이 다른데?
이거 얘기 완전히 달라지죠.
스트랩은 블루투스 제품이었었잖아요. 어? 그럼 얘는 거꾸로 블루투스는 안 되는 건가? 야, 우리 무슨 물건 살 때 제대로 알아보지도 않고 막 산다. <laughs> 아, 그렇구나. 얘는 블루투스가 안 되는구나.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아니야. 블루투스 있어.
아, 블루투스도 되고 유에스비 씨로도 연결되고.
아, 우리 진짜 물건 너무 막 사는 것 같아.
<laughs> 뭐 새삼스럽게요.
<laughs> 네. 아, 블루투스 되고요. 유에스비-C 입력 되니까 저희가 지난번에 그 블루투스가 약간의 delay가 있기 때문에 게임 같은데 활용하기 좀 나쁠 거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래서 저희도 그때 유선 케이블 연결해서 후반부에 진행을 했었잖아요. 근데 어? 유에스비-C 입력이 있으면 요건 어, 괜찮겠는데요? 여러 가지 세팅을 꾸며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끼 한번 보겠습니다. 진짜 딱 구명조끼다 이거. 풀고 풀고, 아마도 요 표시가 있는 부분이 요게 이제 진동 포인트가 아닐까? 요 가슴팍에 있는 게 이제 컨트롤 센터인 것 같습니다. 파워 버튼 겸 블루투스 버튼일 것이고, 볼륨 버튼, 진동 강도 조절 버튼, 그리고 아래쪽에 이제 포트가 네 개가 쭈루루 있는데요. 헤드폰 포트, 충전 포트, 요건 유에스비-C 입력 포트, 요거는 이제 오디오 삼 점 오 밀리미터 단자로 인풋 넣어주는 게 되겠네요. 오늘 방송도 저희가 미리 테스트 안 해보고 지금 처음 착용해보는 겁니다. 다시 한번 찐 리액션을 보시기 위해서.
선이 짧나요?
아, 그거보다 이제 등판이 좀 빳빳해가지고요. 아, 새 거라 아직 덜 풀린 그런 것 같아요.
그래도 이게 신축성이 이렇게 좋은 재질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착용감은 딱 구명조끼입니다. 어? 아, 약간 실망한 부분은 배에 울려주는 게 없네. 배를 울려줘야 되는데 저음이. 이 배가 없습니다. 여기 딱 만져지는 게 이 가슴에 두 개 있는 것 같고, 등판에 지금 두 개 있고, 허리 아래쪽에는 아, 옆구리에 두 개가 있습니다.
허리 쪽엔 없어요?
여기 있죠? 이렇게 양 옆구리에 두 개가 들어있어가지고 아마 이게 제 배를 양 사이드에서 서라운드로 제 배를 울려주지 않을까.
약간 더 내려줘야 될 것 같아. 끈을 살짝 풀어서
그러니까 오늘 그 밀리터리 룩이랑 잘 어울리는데요?
전장에 나가는 거죠. 많은 분들이 이제 브이알을 쓰면 어떠냐 그런 의견을 주셨는데 저도 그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브이알을 쓴 채로 이걸 딱 하고 나간다면은 야, 진짜 할맛 나겠다. 아, 그래서 어떤 분들은 그 오큘러스 투, 제가 오큘러스 투를 갖고 있거든요. 오큘러스 투에서 넷플릭스 보신 분들 진짜 실망하셨을 겁니다. VR 기기 쓰면 되게 대형 스크린에서 보는 것 같이 영상 볼 수 있잖아, 원래. 근데 이상하게 오큘러스 투에서 넷플릭스 들어가잖아? 주변에 장작불 켜있고 화면은 저 멀리 있다?
그 멀리서 티비를 그렇게 보면 VR 의미가 없잖아요.
왜 그런 미친 짓을 했는지 저도 이해를 할 수 없었습니다. VR 전용 콘텐츠로 만들어진 것들은 제 주변으로 이렇게 감싸게 나오는데 그냥 영화 콘텐츠 같은 거 있잖아요. 그냥 투디 영화 콘텐츠들, 그런 것들은 그냥 화면을 조금 떨어진 거리에서 보는 식으로 나와요. 그래서 영화 볼 때는 별로 브이알이 도움이 안 됩니다.
용도가 되게 제한적이네.
이건 뭐 게임하라 이거죠. 게임이나 가상체험 콘텐츠 같은 거 할 때. 옛날에 제가 처음 VR 작업 때문에 여러 가지 그 VR 장비들 사가지고 껴봤을 때 초기 데모들 있잖아요. 뭐 롤러코스터를 타거나 공룡이 뒤에서 걸어오거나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거 할 때까지는 좋았는데 그 뒤로는 뭐 저도 지금 창고에서 썩고 있어요. 아, 운전할 때 좋아. 운전할 때. 드라이빙 게임 같은 거 할 때.
아, 게임할 때, 운전 게임.
네, 그런 거 할 때 좋기는 해요. 브이알보다는 그 커브드 모니터 같이 대형 화면 그런 거에서 이걸 쓰면 어떻겠나 하고 의견을 드렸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이수빈 엔지니어랑 낑낑대면서 이 대형 스크린을 설치를 했습니다. 칠십오 인치입니다. 허리 아파요. 힘들었어요.
커브도 안 되나요?
이걸 꺾어버릴까요? 아무튼 이 정도면 충분히 큰 화면이니까 굉장히 실감나는 체험할 수 있지 않을까. 연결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근데 저는 애당초 이제 블루투스는 delay 때문에 마음에 안 들었기 때문에 오늘 유선 연결을 하려고 했어요. 근데 유에스비-C 연결이 안 되잖아, 티비하고는.
아, 티비랑.
예, 티비하고는 유에스비-C 연결이 안 되기 때문에 저는 어떤 방법을 생각했냐면 모조에다가 티비의 광출력을 꽂아줬습니다. 이게 모조가 다행히도 이제 광 입력 단자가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세팅을 한 거고, 여러분들 그 제가 지난번에 리뷰 때 모조로 리뷰를 했더니 아, 그럼 모조도 사야 되는 거냐 말씀하신 분들 계셨는데 괜히 저를 핑계로 모조를 사시려고 하시지 마시고 현명한 세팅을 각자 본인의 환경에 맞게 한번 구상을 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세팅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 아무튼 저는 이제 오늘은 모조랑 한번 연결을 해봤고요. 오늘은 헤드폰을 준비했죠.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영화관 같은 사운드를 내주지 않을까. 소떼!
소떼 왔다, 소떼!
예, 소떼 데리고 왔습니다. 준비 많이 했어요.
우저를 제대로 즐기기 위해서.
아우, 제대로 한번 느껴보자 진짜.
<laughs> 아마 영상 초반 시작부터 채팅창에서는 다들 알아보시고, 야, 소떼까지 가지고 나왔구나. <laughs> 네, 기대됩니다.
아, 아주 오늘 그냥 어? 아주 오늘 맘먹고 왔어요. 본의 아니게 저의 시청 목록이 노출되었군요. Cooking with Paris Hilton. <laughs> 이거 진짜 재밌어.
어, 재밌어요?
진짜 웃겨. 요거 갑자기 여담인데 우연하게 보게 됐거든요? 근데 나 페리스 힐튼이 이렇게 웃긴 사람인지 몰랐어. 얘 진짜 웃기던데. 쿡방을 가장한 개그 방송이에요. 저의 추천입니다.
제 형의 생활을 옆에서 근접해서 보고 있잖아요.
예. 예.
형이 언제 넷플릭스 저거를 다 보고 계시지라는 게 더 궁금해요.
아, 자기 전에 봅니다. 요즘 자기 전에 오징어 게임 봤습니다.
잠을 안 주무시고 본다랑 똑같은 거잖아요.
잠을 줄여서 넷플릭스를 보고 있죠. 아, 근데 요건 못 보겠더라.
미드소마.
요건 자기 전에 보면 오줌 쌀 것 같아요. 악몽 꿀 것 같아. 그래가지고 요건 보다 좀 말았고, 테라스 하우스는 항상 강추하는 컨텐츠입니다. 안 봤어? 넷플릭스에서 제일 재밌어요 이게. 자, 그럼 맨 오브 스틸 한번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직 요건 안 켰어. 확인할 방법이 없네? 아, 요거는 다음 버전에서 뭔가 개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볼륨 상태라든가 진동 세기 같은 게 어느 정도 강도로 세팅이 돼 있는지 그런 것들을 보여주는 엘이디 같은 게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뭐 보여주는 게 아무것도 없잖아.
지금 곧장 헬기로 <laughs> 들어가셔야 될 것 같은 그런.
아, 너무 중무장한 느낌인가? 근데 뭐 영화 한 편 보는데 뭐 이 정도 노력은 좀 해야 되지 않을까요? 충전이 안 돼 있는 관계로 충전하면서 <laughs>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대되네요.
어.
와! 오! <laughs> 우와!
와.
오! 야! 오!
어떻길래.
아, 좀 과해. 좀 과해. 내가 너무 세게 했나?
형 엄청 소리 지르셨어요.
아, 그랬어요? 아, 좀, 좀 과해. 포디 극장도 이렇게는 안 될 것 같아. <laughs> 아, 좀 과한데? 지난번에 그 스트랩을 달았을 때는 뭔가 이제 귀에 들리는 사운드의 약간 보조 같은 그런 느낌이었는데, 오늘은 내가 지금 귀로 뭐가 들리는지보다 이게 더 신경 쓰여. 몸이 더. 그건 있네. 분리가 되는 건 아니잖아요. 앞부분 진동하고 뒷부분 진동이 막 분리가 되는 건 아니잖아. 그래서 앞뒤 진동이 동시에 오고 있기 때문에 몸통 전체를 근질근질하게 만드는 그런 느낌. 이 영화가 너무 좀 오버한 것 같아. <laughs> 맨 오브 스틸이 너무 막 때려치니까 이게 막 어우 막 계속 막 지지지지지지 막 온몸이. 그리고 좀 영화를 잘못 선정했나? 약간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굉장히 좀 과한 느낌인데 포디 보면은 그냥 가끔씩 그냥 몸을 툭툭 치는 수준이잖아. 근데 얘는 끊임없이 나를 근질근질하게 만들어가지고 이런 좀 오버스러움? 그런 걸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스트랩하고는 좀 많이 다른데?
근데 그 진동의 주파수 영역대에 설정할 수 있었잖아요.
뭐 이백 헤르츠부터냐 뭐 백 헤르츠부터냐 설정할 수 있었죠.
그럼 뭐 백 헤르츠로 조금 낮추면은 진동 횟수가 좀 덜하고 그러지 않을까요?
아, 근데 굳이 낮추고 싶지 않아요. 이런 맛으로 또 보는 것 같아, 이거는.
아,
이 맛을 일부러 낮추고 싶진 않아요. 이수빈 엔지니어도 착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야, 이거 높이를 좀 낮출 수는 없나? 아, 못 낮추네. 지금 진동 포인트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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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예요. 앞쪽엔 여기하고 요 반대편은 요 자리. 그러다 보니까 이 허리춤 진동 있잖아요. 이게 한 요쯤에 지금 진동을 하더라고. 근데 이게 한 여기쯤 좀 내려오면 몸 전체로 조금 퍼지는 느낌이 들지 않았을까 해가지고 살짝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근데 몸체판은 이게 어떻게 늘릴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서양인들 체구에 맞췄을 텐데도 좀 그렇네.
그러니까 이게 배까지 안 내려가고 가슴통을 울리는 그런 기분인 거지. 막상 조절할 수 있는 자유도가 그렇게 높진 않네. 그러게 좀 아쉬울 수 있겠다. 아, 이수빈 엔지니어 한번 하여튼 차 보시죠.
어, 형 되게 날씬했네. <laughs> 흡! 할 수 있다.
헤드폰. 자, 가봅시다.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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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볼륨 더 높여야 돼. 와! 오! <laugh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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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때요?
롤러코스터 타고 있는 기분이에요.
그 내가 되게 오버스럽다고 한 건 이해돼요?
오, 그거, 그 이해 가는데, 어, 저는 즐길 수 있어요.
예. 아, 이 정도가 더 좋아?
오, 저 진짜 좋았어요. 장난 아니에요.
스트랩보다 이게 훨씬 좋아?
<laughs> 짱, 짱, 와. <laughs> 강추, 강추.
어, 어,
저는 산다면, 어, 무조건 조끼입니다. 스트랩은 미끼 상품 같은 느낌이네. 조끼를 체험해보니까.
음,
이게 몸 전체로 막 오고 막 부르르 부르르 떨리니까, 특히 막 조용했다가 긴장감 있게 막 조성했다가 갑자기 막 빵 터지고 이럴 때 몸이 막 움찔움찔하게 막 가는 막 그런 느낌이 와요. 나 내 몸을 막 푸시하는 것 같은 느낌.
네,
그래서 진짜 막 롤러코스터 타고 막 이렇게 막 내려갈 때 그 올라가다가 막 내려갈 때 막 긴장되는 그 느낌 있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laughs> 영화를 보면서 그렇게 막 긴장이 되니까 막 조였다 막 몰아쳤다 하는 그 느낌이, 와, 박진감 지금, 와, 지렸다. <laughs> 그리고 아까 이거 그냥 들어봤을 때는 어, 무게가 좀 있는 것 같은데 좀 걱정이 됐는데 이렇게 무겁고,
음, 네. 착용했을 때는 예, 무겁다라는 느낌은 못 느꼈어요.
네, 전혀 그런 느낌 안 드는데요?
예.
야, 이거 영화 볼맛 나는데 진짜.
오, 저보다 이수 엔지니어가 이쪽을 더 좋아하는 것 같아. <laughs> 아니, 저도 굉장히 만족스럽기는 했는데 이거는 저는 스트랩 때하고는 약간 다른 인상은 있어요. 스트랩 때는 이렇게 아까 슈퍼맨 싸울 때 빵빵 싸울 때나 그럴 때 한 번씩 이렇게 우욱 들어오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조끼는 진동이 계속 와. 부르르 부르르 계속 오고 있고 약한 진동도 앞뒤로 합산돼서 오니까 더 크게 느껴지나 봐.
진동을 좀 줄여보시는 건 어때요? 아까 보니까 진동이 되게 세게 오긴 하더라고요. 처음에 좀 줄이고 들었거든요.
음. 그러면 이 영화 말고 다른 거를 한번 볼게요. 지금 딱 생각난 게 있어 지금.
어, 너무 땡겼다. <laughs> 어.
<laughs> 너무 몰아치는 영화보다는 긴장감 이렇게 막 쪼이는 맛이 있는 그런 영화들이 더 좋, 좋으려나?
음. 그 맞아요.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막 야동 보면 어떠냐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 계시던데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거기에 어디 저역이 있죠? <laughs> 참 사람들 참. 베이비 드라이버. 이수빈 이 영화 봤어?
아니, 못 봤는데 요거 왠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예. 이 영화 진짜 예술이거든. 영화 시작하자마자 첫 번째 나오는 추격신이 진짜 예술인데 딱 요거야, 딱 요거. 드라이빙감 뭐 이런 거를 줄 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서 요거 한번 들어봅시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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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이거예요?
이야, 죽인다. 부릉 달리는데 진동이 그 엔진 진동, 노면 진동 이런 느낌으로 막 오다가 중간에 갑자기 드리프트 하는데 드리프트 빡 하면서 그 사이드 쫙 하는데 그 느낌이 팍팍 와. 오!
오,
진짜! 와, 예술인데?
어, 형 저도 저도 <laughs> 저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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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기다려, 기다려. 자, 여러분도 베이비 드라이버 넷플릭스 기준 삼 분 삼십 초 요 부분부터 보십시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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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와! 와! 오! 어, 목이 타, 목이 타. <laughs> 아니요, 지금 잠깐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게 보통 이렇게 게임할 때 몸 같이 움직이는 타입들 있잖아요. <laughs> 제가 좀 그런 타입인데, 와, 지금 자동차 이렇게 돌아갈 때마다 <laughs> 몸이 막 같이 막 움찔움찔 거려요, 진짜.
어, 이게 아까 그 슈퍼맨보다 이게 낫다.
훨씬 훨씬 좋아. 아까 그 사이드 올릴 때 그 느낌.
예.
오, 드리프트 딱 하는데, 오, 뽀고고 그 노면에서 이렇게 내 몸이 같이 튕겨지는 듯한 그 느낌.
퉁 오죠, 퉁. 어.
와, 대박 대박.
어, 이수민 씨 굉장히 만족하셨군요.
오, 지금 장난 아니에요. 어.
이런 식으로 뭔가 그 긴장감, 박진감 굉장한 도움을 주는 것 같습니다.
야, 이거 집에서 뭐 영화, 게임 뭐 이런 거 진짜.
난 또 이러면 이거 레이싱 게임 할 때 이거 차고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럴 것 같아요.
레이싱 게임 할 때 이거 차고 있으면 진짜, 아 근데 부작용은 있었어. 아까 제가 실제로 이거 추격신 하는 내내 숨을 못 쉬겠는 거야.
오, 맞아, 맞아. 아, 그러니까 막 긴장되니까 막 입이 막 바짝바짝 마르는 거야, 진짜.
어. 어 진짜 저 지금 되게 목마르고요. 그리고 달리는 내내 되게 숨이 계속 참아져. 숨을 되게 편하게 쉴 수가 없었어요. 어, 너무 쫄라맨 건 아니었나?
어, 그랬나? <laughs> 아, 너무 꽉 조여서.
<laughs> 어, 아무튼 되게 숨쉬기 어려울 정도로 몰입하게 되는 그런 장점이 있었습니다. 아까 슈퍼맨이 그러니까 이게 그 사운드 이펙트도 되게 세고 음악도 너무 세다 보니까 좀 과장됐다라는 느낌을 받았다면 이 베이비 드라이버 같이 이런 씬을 볼 때에는 나 이 정도면 진짜 만족하면서 쓸 것 같아요. 진짜 저도 강추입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유선 연결했을 때는 뭐 delay라던가 이런 문제가 전혀 없어서
아, 맞네. 오늘 진짜 그 delay가 전혀 없었네요.
되게 진짜 찰떡같이 썼습니다. 유에스비-C 연결을 하시거나 아니면 저희처럼 이렇게 aux 연결을 하셔가지고 쓰면 싱크고 뭐고 그냥 어, 아무 불만 없이 잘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저희는 뭐 모조로 세팅을 했지만 여러분 뭐 모조가 없어도 다른 세팅 방법 여러 가지 만들어낼 수 있으니까 생각 한번 잘 해보시고, 뭐 혹시 모르시는 거 있으시면 저희 뭐 댓글로 질문해 주십시오. 아, 이런 세팅이 더 좋을 것 같다 하고 조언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거야말로 진짜 집에 두 대 있잖아? 진짜 좋을 것 같아.
둘이 옆에서 같이 막 움찔움찔하면서 볼 것 같아요.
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오 점 일 채널 홈시어터 처음 접했을 때보다 어, 체감되는 그 기분이, 만족감 이런 게 훨씬 좋아요.
음, 만족감. 음. 저도 지금 되게 만족스럽습니다.
어.
이걸로 쿠킹 위드 페리스 힐튼도 봐야겠구만. <laughs>
<laughs> 저 여기 좀 나오나요, 거기? <laughs>
어, 거기 저기 그 힙합퍼들도 좀 나오고 그래요.
어.
네. 그리고 저는 되게 좋은 용도가 지금 생각났는데, 저는 넷플릭스를 자기 전에 많이 본다고 그랬잖아요. 이걸 입고 자면 되겠다. <laughs> 침대에 누워가지고 화면 보면서 부르부르 하면 되겠다. 진동이 스트랩보다 훨씬 세잖아요. 엄청 세요. 그래가지고 얘는 굳이 진동 센 영화를 찾아다니지 않아도 돼. 진동이 그렇게 세지 않은 소스를 가지고도 저희한테 느낌을 충분히 주고 있기 때문에 스트랩하고는 또 다른 수준의 그런 물건이 된 것 같아요. 저는 아, 조끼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야, 이게 확실히 무슨 오 점 일 채널이나 아니면 우퍼 이랬을 때랑은 굉장히 좀 다른 몰입도가 생기네요.
저도 집에 오 점 일 채널을 샀거든요? 잘 안 써. 거추장스러운 면도 있고 거추장스러움을 무릅쓰고 틀 정도의 매력이 없나 봐.
공간도 많이 차지하고 음. 그러니까 그런 거를 감안할 정도로 이게 막 되게 몰입도가 더 생긴다던가 이런 느낌은 잘 없어요.
그러니까 그 거추장스러움을 무릅쓸 정도 그 이상의 만족감을 줘야 오 점 일 채널을 맨날 쓸 거 아니야. 만족도가 귀찮음을 못 이기는 거지.
그렇죠, 그렇죠.
음, 그런 상황인데 이거는 만족도가 많이 달라.
이런 만족감 처음이야. <laughs>
이게 우리가 이런 제품에 대한 경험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지금 되게 뭐 첫인상이 너무 강렬해서 이렇게 말하는 걸 수도 있어요. 뭐 이거에 익숙해지면 이것도 언젠가 에이 뭐 이게 뭐 굳이 뭐 이런 걸 하고 보냐 뭐 이렇게 생각하게 될 수도 있겠는데, 근데 지금 생각으로는 아무튼 굉장히 만족스럽고 크게 귀찮지도 않잖아 사실 세팅이.
어, 그래, 맞아요. 진짜 언박싱 해가지고 이렇게 막 할 때, 아, 뭐가 이렇게 주렁주렁 하면 또 잘 안 쓰게 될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이었는데 막상 차보면 어, 뭐 그렇게까지 귀찮지도 않아요.
음. 음악 한번 들어볼까요? 우리가 스트랩 리뷰 때는 음악은 별로 만족스럽지 않다라고 얘기했었어요. 이건 음악도 만족을 시켜줄 것인가? 오늘은 요거 들어봅시다. 단델리온의 애플 주스.
어때요?
아, 강도는 되게 만족스러운데 똑같은 문제가 있어요. 지난번에 저희가 얘기했던 거랑 똑같은 문제가. 늦어. 음악에는 못 따라가는 것 같아. 음악의 그 킥이 빵빵 때리는 타이밍하고 이 진동이 정확하게 맞아야지 되게 기분이 좋을 텐데 살짝 늦어요. 그거는 이 동작 원리 때문에 어쩔 수 없다고 지난번에 설명드렸습니다. 근데 아, 그거 조금 아쉽네. 저음이 주로 아래쪽으로 좀 느낌이 나야 좀 저음 같은 느낌이 날 것 같거든요. 여기서 나니까 이 부분은 좀 안 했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아래쪽은 지금 되게 만족스러워요. 근데 여기는 아, 여기서 나를 지금 이렇게 진동하는 게 이게 맞는가, 그런 생각이 조금 듭니다. 그래서 음악용으로는 여전히 추천하기 조금 어려울 것 같고, 여러분 게임, 영화, 멀티미디어 컨텐츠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그런 쪽으로 잘 활용하시면 좋지 않을까.
어쨌든 시각적인 그런 것과 결합이 된 상황에서 더 확실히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겠죠. 그게 훨씬 그 효과가 배가 되겠죠.
어, 음악도 그런 거는 되게 괜찮지 않을까요? 라이브 콘서트
아, 어, 그런 건 좋을 것 같아요.
현장감도 더 느껴지고.
네네. 용도 자체는 지난번 스트랩 때와 거의 뭐 비슷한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다만 이 강도가 세졌다, 그리고 온몸으로 조금 진동이 온다, 이런 점에서 기분 차이가 되게 크긴 합니다. 영화용으로 진짜 좋다. 무게도 이 정도면 저는 괜찮아요. 착용감도 괜찮고. 요게 근데 또 요 우저의 라이벌 회사도 있긴 있더라고요. 요런 제품이 우저만 있는 건 아니고 다른 회사에도 또 있어. 그래서 그것도 한번 리뷰해달라 그런 요청을 받았었는데 그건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아, 그랬다가는 조금 예, 저도 예, 좀 예. 저 이 티비 사고도 욕 엄청 먹었어요. 요거 큐텐에서 좀 싸게 산 건데.
지금은 우리가 촬영 때문에 화면을 이렇게 완전히 제대로 이제 본 상태는 아니잖아요.
네.
좀 힐끗 본 상태인데 정면에서 이렇게 살짝 이렇게 누워가지고 하, 제대로 보면 기가 막힐 것 같습니다.
집에 레이싱 시트 있습니다.
<laughs>
<laughs> 레이싱 시트 갖다가 여기다 딱 넣고.
이야, 아, 부럽다. 아, 그러면 나도 넷플릭스 매일 보겠다.
좀 봐. 요새 뭐 하나요, 이수?
요새 이거 편집하고 있죠.
제가 죄인입니다. 이숲 감독의 영상 너무 좋았다. 편집 특히 너무 좋았다. 자막 너무 예술이더라. 이런 말 꼭 남겨주십시오. 이숲에게 힘을 주세요. 넷플릭스도 안 보고 <laughs> 일만 안 되는데. 아무튼 오늘 Woojer Vest 너무 마음에 들었고요. 돈이 전혀 아깝지 않고, 그리고 이 구매한 가격의 상당 부분은 여러분이 쌓아주신 포인트로 잘 충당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리뷰 보고 나면 스트랩 사신 분들이 혹시 아 나도 조끼 살 걸 그랬나 막 이런 생각 하실 수도 있겠다.
중고나라에 많이 올라오겠네요. <laughs>
정식 수입되면 진짜 꽤 괜찮지 않을까 하는 기대 해봅니다.
정식 수입되면.
공동구매?
아, 그렇죠.
저는 모르겠어요. 저는 이미 샀으니까. <laughs> 여러분 알아서 사세요. 비싸게 사세요.
숲튜브에서 해야지. 나는 아직 안 샀으니까.
<laughs> 그래, 너 살 겸 네가 공동구매를 하면 되겠다. 어? 네 거 하나 살 겸.
<laughs> 정식 수입하실 분들 저한테 연락 주세요. <laughs>
아무튼 여러분 숲튜브로 달려가셔서 공동구매 빨리 해내라고 많이 리플 달아주세요. 자, 그러면 즐거운 주말밤 되시고요. 여러분 안녕.
녹아내린다. 녹아내린.